안녕하세요. Jang Seong Eun입니다. 아, 저는 디자이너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음, 오늘 처음 뵙고 사실 굉장히 좀 쑥스럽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하고 사실 그런데요. 어, <clears throat> 긴장도 되고요. <laughs> 근데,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어, 저는 지금 처음 보셨지만 저의 작업을 어, 보시고 나면 저를 조금 더 친근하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 음악 좋아하시나요? 네. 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구매하셨던 그런 앨-, 앨범들 중에 적어도 한 개 정도는 그래도 제가 디자인한 앨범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사실 드는데요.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가, 어, 디자인을 했었던 것들을, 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뒤에 보시면 지금, 어, 뭐 싸이도 보이고 거미도 보이고 뭐 빅뱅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지금 많은 가수들이 여기에 지금 유명한 사람들이 지금 다 들어가 있죠. 예, 어, 저는 지금 이런 작업들을 지금, 어, 해왔고요. 사실 이게 이제 엔터테인먼트 디자인 영역, 어, 분야에서 제가 오랫동안 디자인을, 어, 해오고 있, 있고 또 저, 사람들이 사실 엔터테인먼트 디자이너, 디자인이라는 게 사실 요즘에 많이 이제 좀 부각이 된 부분이라서 되게 도대체 뭐 하는 건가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album design을 하는 게 엔터테인먼트 디자인인가, 뭐 도대체 뭔가 이렇게 되게 궁금해하시는데, 혹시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덧붙이면, 어, 저는 이제 이런 가수들의 피아이라고 하는 이제 퍼스널 아이덴티티를 이제 작업을 먼저 하고요. 그 작업에 따라서 이제 로고 디자인을 하고 또 이렇게 보시는 이제 포스터라던가 album design 작업이 있겠고, 그다음 이제 콘서트를 또 하잖아요. 그럼 콘서트에 관련된 또 그 디자인들이 또 열시, 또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엠, 뭐 머천다이징이라고 이제, 어, 연예인을 가지고서 이제 만든 제, 여러 가지 이제 뭐 티셔츠라던가 아니면 뭐 캘린더, 다이어리, 뭐 기타 등등의 여러 상품들 많이 보셨잖아요. 뭐 구매하신 분도 계실 것 같고, 예, 그런 정말 전반적인 어떤 그 디자인 영역에 걸친, 어, 연예인 사업에 관련된 전, 전반적인 디자인 영역을 가지고서 엔터테인먼트 디자인이라고 하고요. 사실 이뿐 아니라 사실 그, 어, 저희가 할 수 있는 어떤 정말 그 외에도 더 많은 그 영역들을 다 소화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정말 포텐셜 있는 그런 영역, 그런 분야가 전 엔터테인먼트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포트폴리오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예, 디자이너한테는 다 포트폴리오라는 게 사실 있어요. 그래서 그 포트폴리오는, 어, 디자이너를 어떤 증명해주는 어떤 역할을 하기도 하고 디자인의 결과물이기도 하죠. 그리고 또 디자이너를 평가하는 잣대가 되기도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사실 의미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저는 어, 포트폴리오가 아닌 저만의 새로운 어, 그런 음, 비밀 병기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비밀 노트가 있어요. 그것은 다름 아닌 포트폴리오가 아닌 프로세스 북이라는 거예요. 근데 프로세스 북은 뭐냐면 어, 지금까지 작업한 사실 사실 디자인 하나를 이제 어, 시작해서 아이디어를 내서 완성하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그 디자이너의 고민과 열정과 시간과 이런 모든 것들이 다시 다 사실 집약이 되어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은 이제 포트폴리오라는 어떤 결과물만 보시고 이제 이, 어, 그 디자인을 판단을 하게 되잖아요. 이게, 이게 뭐 좋다 안 좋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게 되는데, 어, 사실 너무 이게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제, 어, 결과보다는 좀 더 과정에 집중을 하고 한번 과정을 한번 우리가 다시 되돌아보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동안 작업했던 것들에 대한 어떤 그, 그 지금까지 스토리가 되겠죠. 그, 그런 과정들을 다 담아보는 어떤 포트폴리오, 어, 프로세스 북을 제가 만들기 시작했어요. 어, 지금 뒤에 보시, 보시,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뭐 포, 어, 제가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면 사실 이보다 또 더 많은 사실 그런 프로세스는 존재하는데 거기서 또 축약하고 축약해서 보여드리는 어떤 그냥 간단한, 예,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결국은 결과물은 딱 한 가지지만 사실은 그 안에선 정말 실패도 경험하고 정말 많은 것들이 그 안에도 담겨져 있어요. 근데 이것을 저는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뭐, 어, 이 프로세스 북을 제가 간직, 간직하고 이, 간직, 간직하는 이유는 또 다른 제가 또 아이디어를 낼 때 정말 이게 또 도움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그, 다, 그 작업을 다른 다음 작업을 할, 할 때 제가 또 이제 또 두려움 없이 다른 번, 한, 여러 번 정말 넘어져도 다시 또 일어날 수 있는 어떤 힘을 정말 바-, 얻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한테 굉장히 사실 소중한 어떤, 어, 그런 정말 저의 보물과 같은 그런 것, 어, 저 존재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디자인을 하면서 또, 또, 또 다른 어떤 생각이 들긴 했는데, 어, 어느 날 제가 이제 앨범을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도 아까 전에, 어, 저의 결과물들 포트폴리오를 잠깐 스쳐 지나가면서 보셨잖아요. 근데 그 포트폴리오를 보시면서는 아, 저, 저런 일을 한 사람이구나, 뭐 저거구나, 뭐 다 이렇게 이해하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누구인지는 지금 오늘 처음 보셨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제가 이런 작업을 하면서 생각이 든 게, 아, 디자이너라는 정말 사람이, 디자이너가 정말 도대체 무엇일까? 그러니까 아티스트와 디자이너가 다 정말 차이가 있다면 정말 뭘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작품을 구매를 하면 정말 이렇게 그림, 그림 멋있는 그림을 그렇게 딱 구매를 하시면 밑에 다 이렇게 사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티스트들은 정말 이 작품을 가지고 자기를 증명하고 그리고 자기를 정말 이렇게 표현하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한다면, 디자이너는 앞에도 보셨지만 저 그 작품, 그 작업 가운데는 Jang Seong Eun이라는 사람은 하나도 드러나지 않아요. 그냥, 그냥 정말 온전히 클라이언트를 증명하는 어떤 그런 일들을 하는, 정말 자기를 어, 드러내지 않고 그 상대방을 정말 생각하는 어떤 그런 일들이 디자이너의 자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저 나름대로 어떤 디자인 철학을 사실 갖게 됐어요. 그래서 그건, 그것은 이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음, 정말 백 퍼센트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서 어, 그 상대방을 정말 섬기는 자세로 디자인을 하자. 그래서 섬기는 디자인이라는 어떤 그런 모토를 가지고 제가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누군가를 섬기고 아, 이 사람 입장에서 이걸 한다면 어떻게 이 사람을 좀 더 돋보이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다 보니까 점점 이게 더 이게 아이디어가 더 떠오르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이걸 어떻게 해가지고 나를 좀 더 멋있게 만들어, 만들어 볼까, 아니면 좀 나를 좀 더 드러내 볼까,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 하면 사실은 굉장히 생각에 갇혀버려요. 근데 그러지 않고 내가 이 사람 입장에서 이거를 조금 더, 어, 이 사람을 돋보일 수 있는 방법으로 많은 것들을 이렇게 고민하다 보니까 아이디어들이 더 많이 떠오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지금 제가 이제 여-, 저희 작업들을 보여드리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아, 저 친구는 진짜 옛날부터 굉장히 디자이너가 되고 싶거나 디자이너, 디자, 디자이너가 꿈이었던 사람인가 보다라고 어, 그렇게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렸을 때야 뭐 이제 뭐 꿈을 꾸고 이러면 부모님이 그래 더 또 더 좋은 생각들 이제 더 뭐 큰 꿈을 꾸라고 막 이렇게 막 격려도 해주시고 그러는데, 뭐 여러분들 다 한 번쯤 다 꿔봤을, 꿔봤을 법한 그런 꿈들, 뭐 정말 대통령이 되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정말 뭐 과학자가 되는 거, 뭐 음악가가 되는 거, 뭐 진짜 여러 가지 꿈들을 사실 꿨는데, 이게 사실 어렸을 때는 그렇게 다양한 꿈을 꾸더라도 점점 이제 나이를 이제 먹어갈수록 그 꿈에서 좀 더 세밀하게 더 이제 좀 집중해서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요. 선생님이 되고 싶었으면 뭐 어떤 선생님, 그럼 뭐 음악 선생님, 뭐 그럼 어떤 뭐 음악 중에 뭐 어떤 걸 할 거고 이렇게 좁혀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참 신기하게도 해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또 다른, <laughs> 또 다른 꿈을 꾸는 거예요. 전혀 새로운 꿈, 그러니까 상관없는 새로운 꿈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그렇게 그렇게 계속 꿈만 꾸다가 이제 대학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근데 정말 대학이 저한테 어떻게 보면 참 구세주 같은 역할을 한 게, 어, 저희 학교는 굉장히 특이하게 그러니까 무전공 입학 학교였어요. 그래서 전공이 없이 그냥 학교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성적순으로. 그러다 보니까 학교에서 한 번 더 저한테 이제 기회가 더 주어지는 거죠. 제가 정말 뭘 하, 하고 싶어 하는지 그것들을 이제 더 한 번 더, 더 고민해보고 상해, 어, 어, 이렇게 찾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를 마련해 줄 수 있는 그런 커리큘럼을 갖고 있었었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에는 저도, 어, 나름대로는 이제 학교에 갔을 때는 뭐 이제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해서 좀 성공하는 어떤 그런 일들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뭐, 뭐 이제 국제 어문과 관련된 그런 공부들을 수업을 많이 들었었어요. 근데 어, 그렇게 수업을 듣고 있다가 이제 보니까 산디, 산디 개론이라는 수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것도 호기심에 왠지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디자인이라고 하면 그냥 패션 디자인만 디자인인가 보다라고 정말 그 정도밖에 생각을 못하는 되게 정말 디자인에 무지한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뭔가 산디 개론이니까 아, 뭔가 되게 재밌는 일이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서는 이제 대부분의 저의 수업은 다른 수업을 듣고 있다가 이제 그거 한 개를 딱 들어봤는데 제가 보니까 이제 저 스스로 저에 대해서 굉장히 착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막 공부로 성공을 하고 싶어서 뭐 어떻게 나름대로는 그렇게 그쪽 수업을 많이 들었는데 맨날 이렇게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면 맨날 졸리고 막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다가 그 산디 개론 수업을 하나 딱 정말 들었는데 팀을 짜서 같이 이야기 이렇게 뭐 아이디어를 내고 막 이야기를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밤이 새도록 막 이야기를 했는데도 이게 너무 저, 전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정말 피곤한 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서 제가 딱 힌트를 얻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나, 내 스스로 제, 나의, 나의 관심 분야는 이제 이쪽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나한테 더 맞는 성향은 사람들과 이렇게 정말 소통하고 그리고 더 아이디어를 나누고 하는 정말 이쪽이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이쪽으로 이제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 사실은 한 번도 제가 미술을 해본 적이 없고 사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부분에서 좀 또 걸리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내가 과연 이걸 잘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교수님들과 이렇게 뭐 상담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과정을 거쳤는데 모두가 우리 학교의 모두가 정말 디자인을 뭐 미술 공부를 해가지고 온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너네 할 수 있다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해서 어, 정말 삼 년 동안 그렇게 디자인을 배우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졸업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학교를 졸업하고, 어, 바로 이제 첫 직장에 들어간 곳은 어, 저희 친구들은 사실 당시에 굉장히 똑똑한 친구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외국계 기업에 뭐 들어가거나 아니면 뭐 이름만 들으면 다 알 수 있는 그런 정말 대기업, 한국에는 있는 대기업 내지는 뭐, 뭐 유학을 가거나 다 대부분 그런 어떤 진로를 결정을 했는데 저는 어, 교수님 동생 회사였는데 일 인 기업이었어요. 그래서 교수님 동생이 막 회사를 정말 이렇게 차리셔가지고 이제 제가 그 회사에 처음으로 이제 입사하게 된 어떤 그 직원, 뭐 그런 환경이었었죠. 그래서 이런 상황을 보게 되면 사실은 이게 어떤 저의 결과라고 보여졌을 때면 남들하고 비교하면서 아, 우리 내 친구들은 정말 이렇게 다 잘 나가게 뭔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정말 뭐 이렇게 이름도 없는 어떤 회사에 그리고 또 정말 그렇게 일 인 기업에 같이 진짜 그렇게 시다처럼 <laughs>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일을 하는 게 되게 부끄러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었어요. 그냥 어차피 제가 디자인을 삼 년밖에 사실 배우지 못했고, 그리고 이제 처음으로 이제 회사를 들어갔는데 저희 대표님은 정말 뭐 국내에서 훌륭하다고 그렇게 인정받는 그런 학교에서 그런, 그런 교육을 다 이미 마치신 분이고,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보면 또 다른 곳에서 새로운 곳에서 새롭게 적응하면서 어, 그, 그분이 갖고 있는 노하우든 아니면 그분의 어떤 그런 스타일이든 그 학교의 스타일이든 이런 것들을 배워볼 수 있는 어떤 또 다른 기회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어, 이걸, 이것은 어떤 겨-, 저의 결과로 생각하지 않고 이제 막 시작하는 제가 사회에 이제 들어가는 어떤 그런 과정으로 저는 밟게 되, 어, 생각을 하게 되고, 그렇게 그냥 묵묵하게 제 자리를 지키면서, 어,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이제 그, 어, 보니까 인기가요에서 일 위부터 십 위까지가 다 저희 회사의 어떤 그런 디자인으로 정말 이렇게 꽉 채워질 만큼 저희가 굉장히 이제 열심히 막, 어, 작업도 했고 그렇게 그 회사가 많이 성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와중에 이천사 년도에 이제 사 년도부터 이제 많은 정말 엔터테인먼트 회사들과 가-, 같이 작업도 하고 저희가 했는데, 이천사 년도에 이제 와이지라는 회사와 처음에 이제 이렇게 인연이 돼서 이제 거기서 저희, 저한테 이제 스카우트 제의를 하셨죠. 이때도 사람들이 저한테 이제 막 이야기했어요. 어, 너 참 이제 좀, 이제 좀 너 살만 이제 좀 풀리는가 보다 너 인생이. 뭐 이제 그 전까지는 이제 어떻게 보면 뭐 빚도 없는 그런 회사에 있다가 이제 좀 사람, 사람들이 좀, 좀 선호하는 어떤 그런 회사에 들어가게 되니까 이제 뭐, 아, 잘 됐네, 이제 뭐 Jang Seong Eun 좀 이제 좀 이제 나 살맛 나, 나겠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막 격려도 해주고 뭐 이렇게 해줬는데, 사실 저는 또 그때도 뭐 그렇게 막 그런 그 사람들의 그런 반응이 저한테 뭐 그렇게 막 특별하게 막, 아우, 막 나 진짜 어우 이거 좀 잘 나가는 것 같아 막 이런 생각이 들었다기보다는 뭐 이거는 또, 또 다른 어떻게 보면 저의, 저의 삶의 그 정말 포트폴리오가 완성되는 건 저희 삶의 어떤 끝이라고 보면은 그 삶의 어떻게 보면 그 포트폴리오를 만들어가는 그런 또 프로세스 중에 하나라고 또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또 그냥 무덤하게 뭐 그냥 뭐 와이지가 뭐 저, 저한테는 그렇게 또 이렇게 막 특별하게 막 정말 이렇게 매력적이게 막 진짜 막 사람, 사람들이 선망의 대상처럼 그, 그 정도까지는 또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냥 또 거-, 그곳에서 이렇게 묵묵하게 시간을 지-, 보내면서, 어, 그렇게 지내다 보니 여기 이곳에서 있으면서도 지금 한참 와이지가 잘 되고 저한테는 굉장히, 어, 편안하고 정-, 정말 되게 좋은 회사였음에도 불구하고 왠지 이 시점에 제가 새로운 것에 또 도전을 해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정말 막 마음이 막 또 이렇게 막 그런 뜨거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또 어떤 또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이제 또, 아, 진짜 그 좋은 회사를 왜 다 그만두고 회사를 또 왜 그만뒀니 뭐 약간 이렇게 좀 걱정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 이 시점에서 제가, 어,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또 어떻게 보면 제 삶의 그 포트폴리오를 완성해가는 또 그 다른 세 번째 관문에 지금 새롭게 도전을 해고, 해보고자 이제 저, 저만의 어떤 회사를 차리게 됐는데 그 이름이 이제 매치라는 회사예요. 매치는 굉장히 다양한 뜻이 있어요. 뭐 성냥이라는 뜻도 있고, 그리고 아까 방금 전에 양준혁 씨 다녀가셨는데 베이스볼 매치 할 때 뭐 경기 뭐 이런 뜻도 있고, 그리고 뭐, 어, 너 오늘 좀 매치가 잘 되게 뭐 입었는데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뭔가 이렇게 조화를 이루고 콜라보를 하는 어떤 그런 개념도 있고, 사실 굉장히 다양한 그런 의미를 가진 게 저한테는 참 되게, 어, 매력적으로 다가왔는데, 저는 이제 인생이든 이 어떤 일이든 이 삶이든 이것들을 이제 이런 겨-, 매치라는 경기라고 사실 사-, 보-, 보았을 때는 저 한 사람은 그 성냥 매치, 그 서-, 성냥 하나에 정말 불과 정말 굉장히, 어, 작은 불꽃이잖아요. 근데 이게 작은 불꽃이지만 성냥의 좋은 점이 주변을 밝힐 수 있고요. 불, 불꽃은. 그리고 또 이게, 어, 나만 불, 밝히는 게, 그러니까 밝히는 게 아니라 옆 사람에게 불을 이렇게 옮겨 붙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정말 서-, 선한 그런 의도를 가지고 내 주변을 밝히고 이것들이 정말 사람들한테 이렇게 옮겨 붙으면서 정말 큰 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또 이 이니셜들을 하나씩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어떤 그런 일들, 음악과 그런 아트를 가지고 그리고 새로운 문화를 만들고 그리고 또 인간을 이렇게 연결하는 그런 허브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먹고, 어, 새로운 제가 어떻게 보면은 또 다른 과정 가운데로, 어, 도전을 하고 사실 그 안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요즘 보면, 어, 어떻게 보면 인생도, 어, 또 하나의 어떤 포트폴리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요즘에 보면 굉장히 뭐 원하는 회사에 못 들어가가지고 낙심하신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학, 지금 다시 새, 시, 새로운 학기와 뭐 새로운 어떤 그런 일들이 지금 이렇게 시작되는 그런, 그런 계절이잖아요. 또 이제 원하시는 또 학교에 못 가서 되게 굉장히 낙심하시는 분들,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지금 힘든 어떤 그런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면 살아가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저는 이 부분을, 어, 지금 지금 다, 지금 인생이라는 거 봤을 때는 굉장히 사실 우리가 이제, 이제 뭐 백 년까지 산다고 하는데 굉장히 길게 살잖아요. 그러면은 오늘의 사실 이 뭐 고통이면 고통, 되게 속상함이면 속상함은 사실 굉장히 저-, 점에 불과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인생 가운데, 이 긴 인생 가운데서 어, 지금이 우리의 정말 포트폴리오가 아닌 정말 완성이 아닌 지금 과정 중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이 과정을 좀 즐기시면서 그러니까 하루하루 좀 더 이렇게, 어, 좀 넉넉하게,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면 좀 마음이 넉넉해져요. 오늘 이거 안 됐어도 내일 다시 또 내가 뭐 오늘 진짜 갑자기 대박난 친구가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렇죠? 보면 뭐 복권 당첨된 사람들 다 조사해 보면 나중에 뭐 되게 뭐 그 정말 그 영화롭게 사는 사람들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넉넉한 모습으로 그리고 하루하루를 정말 그 충실하게 그렇게, 어, 맞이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어, 들고요. 저 또한 이제 저의 어떤 프로세스를 계속 만들어 가면서, 어, 여러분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